오늘은 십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어, motorcycle 쇼가 열리는 그 전시장으로 가기 위해 삼 일짜리 티켓을 십삼 유로에 구입을 하고 지금 전철을 타고 이동을 하려고 엠원 메트로역에 왔습니다. 이제 전철을 탑니다. 에, 오늘이 그 motorcycle 쇼가 열리는 첫날인데 오늘은 언론일 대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피에라 밀라노 지금 메트로에 내려서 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전시장을 보기 위해서요. 예, 전시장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에미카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motorcycle 쇼인데 지금 여기가 혼다 매장입니다. 예, 혼다 제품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예. 그 혼다의 자동 변속기가 있거든요. 이게 그 자동 변속기 같습니다. 이클러치라고 명명되어 있네요. 예. 예, 이천이십사 년 모델 혼다 아프리카 트윈이네요. 이거 납휠이 이십일 인치 같은데요. 원래 십구 인치로 변경됐다고 들었는데 이십일 인치로 나오는 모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바이크가 저의 다음 바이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는 혼다 전시장입니다. 예. 이건 모델이 뭔지, 이게 혼다 골드윙입니다. 투어 디씨티 모델인데요. 예, 에어백까지 달려있는 모델이네요. 예. 계기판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생겼고요. 웅장하죠? 혼다, 아니 그 홍진 헬멧 지금 디피하는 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카본 모델이라네요.
Thank you. Our favorite video.
어, 여기는 이제 Forma 부츠인데요. 그 오너바이크의 킹가라는 분이 이제 Forma 부츠 협찬을 받아서 오늘 여기 전시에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전에 만나서 같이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Hi. Yeah, really. Where are you going next? Yeah. Canada? 찍었고 지금 그 제 Forma 부츠가 방수가 안 되는 문제가 생겨서 제가 여기 와봤는데 보니까 그 재봉이 잘못된 부분이 발견이 돼서 내일 다른 새 부츠로 그냥 무상 교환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와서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예, EICMA 이천이십삼입니다. 뭐 사람들이 엄청나요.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도 많고, 예. 그 다음에 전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예, 여기가 혼다 부스입니다. 사실 혼다 바이크를 제가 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바이크로 생각하는 게 혼다 아프리카 트윈인데, 이 혼다가 제일 넓은 매장을 이렇게 쓰면서 굉장히 많은 제품, 그 다음에 올해 굉장히 새로운 바이크를 많이 내놨어요. 그래서 씨비 오백엑스 어드벤처도 엔엑스 오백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클러치라는 신기술을 이용한 바이크가 뭐 육오공 알인가 적용이 돼서 새로 발표를 했고, 이 뒤에 보이는 아프리카 트윈도 예, 많은 부분 모델 체인지를 해서 새로운 기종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바이크로 생각하는 모델이고요. 지금 이 모델은 기존의 씨비 오백엑스를 바꾼 혼다 엔엑스 오백입니다. 네. 뭐 부리 모양이라든가 디자인이 완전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호넷이란 모델도 새로 나왔고요. 네.